안녕하세요. 예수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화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육 장 십칠 절입니다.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시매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멘. 오늘의 말씀의 주제는 믿음의 눈입니다. 엘리사의 사환은 처해진 현실만을 보았습니다. 그는 엘리사 선지자와 함께 거하고 있는 도단성을 에워싼 아람 군대만을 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큰 불안과 두려움으로 떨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사환의 시각을 육적인 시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환경 너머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보기보다는 눈에 보이는 환경을 바라보는 것이 육적인 시각입니다. 우리들의 좌절과 낙심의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환경을 바라보는데 그 원인이 있습니다. 환경을 바라보기 때문에 쉽게 절망하고 낙심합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어려움이 닥쳐올 때 실망하는 대신 오히려 깨어 기도하면서 소망을 가집니다. 왜냐하면 그는 자신의 육체를 신뢰하지 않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의 본질입니다. 똑같이 어려움을 당해도 어떤 사람은 평안하고 어떤 사람은 불안해합니다. 이유는 시각의 차이입니다. 민수기 십삼 장에 나오는 가나안 열 명의 정탐꾼에게도, 출애굽기 십사 장에 나오는 홍해 앞에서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누가복음 팔 장의 풍랑 앞에서의 제자들에게도 이 시각의 차이가 나타납니다. 똑같은 장소에 있어도 믿음으로 보느냐 그렇지 않느냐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엘리사와 사환은 똑같은 장소에 있었지만 사환은 아람 군대의 말발굽 소리를 듣고 수많은 아람 군대만 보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엘리사는 환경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의 군대를 보았습니다. 엘리사와 같은 시각을 가리켜 영적인 시각이라고 말합니다. 엘리사는 이런 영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아람 군사들이 자신을 둘러싸고 있었음에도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오히려 사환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바로 엘리사와 같은 시각이 필요합니다. 엘리사와 같은 믿음이 필요하며 엘리사와 같은 기도가 필요합니다. 엘리사는 자기 눈에 보인 천군 천사들의 힘이 아람 군사들보다 훨씬 강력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두려워하기는커녕 두려워하는 사환을 안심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영적인 눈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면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성도는 절망스러운 환경 속에서도, 사방이 꽉 막힌 암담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보는 믿음의 눈을 가져야 합니다. 아무리 커다란 장벽 앞에서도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믿음으로 바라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 승리의 비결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주님을 바라보며 달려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나의 눈 열어 주 보게 하소서. 주의 아름다움 보기 원하네. 주님의 큰 영광 나의 영혼 찬양케 하네. 나의